우리 유일용 PD님부터 인사 말씀과 함께 프로그램 기획 배경 말씀해 주시면 되겠고, 차례차례 우리 출연진 분들이 인사 말씀 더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인사를 드렸는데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고요. 자연스럽게라는 프로그램은 제가 늘 갖고 있던 어떻게 보면 소망 같은 거였어요. 저도 시골 출신이긴 한데 제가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하면서 시골을 다니면서 봤던 게 너무 예쁜 마을들인데 그런 마을들이 점점 빈집이 늘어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정말 10년, 20년 후에는 그 마을 자체가 사라질 수도 있겠다라는 그냥 저만의 생각인데 알고 보니까 그런 걱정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도 마찬가지더라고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탈리아의 시칠리아 섬도 누구나 아는 유명한 관광지인데 그런 섬조차도 사람들이 다 떠나서 1유로 프로젝트라는 프로젝트를 통해서 빈집에 5년 동안 장기 임대를 하도록 하는 그런 정책이 시행되고 있다고 얘기를 들어서 저도 그런 저 혼자만의 생각을 갖고 있다가 아, 이게 과연 조그만 화두가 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 생각을 쭉 꾸준히 하다가 제가 회사를 옮기고 나서 한번 그동안 가졌던 그런 생각들을 프로그램으로 만들어 보자 라고 시작한 게 자연스럽게 프로그램입니다.
네, 기획 배경까지 한번 들어봤고요. 자, 이제 차례차례 인사말 듣도록 하겠습니다. 조병규 씨, 예, 먼저 해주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네.
자연스럽게 해서 네, 머슴 역할을 하고 있는 조병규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예, 거기서 끝인가요?
네.
예, 넘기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네.
그럼 전인화 씨, 예.
역할이 <laughs> 머슴
네, 뭐 마님이신가요, 그러면?
연기 아니 연기를 하는 친구라서 그런지 역할부터 얘기를 하니까 <laughs> 너무 여기는 예능 프로니까.
네, 예. 네. 네.
<laughs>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인화입니다. 정말 새로워요. 저는 이런 자리에서 또 우리 유일용 PD님과 또 이렇게 귀여운 후배 병규, 또 은지원, 김종민 이렇게 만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저한테는 굉장히 큰 에너지고 저한테 기대되는 그런 프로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연스럽게 사실 제가 처음엔 제목이 자연스럽게? <laughs> 뭔가 다른 제목이 있지 않을까? 아무리 생각해도 자연스럽게라는 그 제목만큼 좋은 게 없는 거예요. 그 시골을 가보니까 그 자연스러운 그 곳에서 뭘 더 입힐 수 있을까? 아무리 생각해도 없는 거예요. 그래, 자연스럽게 좋다. 그리고 저도 자연스러워 좀 지는 게 어떨까 그런 생각에 우리 유일용 PD님이 저를 굉장히 오랜 시간 <laughs> 많이 설득을 좀 했어요. 이러이러한 곳이 있고 이렇게 폐가가 되는 곳에서 이런 아름다운 마을을 다시 좀 살리고 싶고 알리고 싶다. 굉장히 지킴이 같은 그런 투철한 마음이 강하셔서 어느 날 저도 모르게 자연스럽게 <laughs> 넘어갔어요. <laughs> 그래서 앞으로 이 좋은 친구들과 한 마을에서 어떠한 일이 일어날지 저도 기대되고 그 마을 분들과 정말 새로운 그런 소통을 하면서 지낼 겁니다. 여러분들이 저희 자연스럽게를 좀 관심 있게 봐주시면서 앞으로 자연스럽게 우리가 하나가 되고 친구가 될 수 있는 그런 시간도 한번 같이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전인화 씨였고요.